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총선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이번 총선은 그야말로 국민의힘이 108석, 범야권이 292석으로 그야말로 이 여권이 대참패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핵심 참모들, 말하자면 비서실장 등 수석들, 그리고 한덕수 총리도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자, 윤석열 정부가 아직 잔여 임기가 3년이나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의 핵심 참모들 모두 내각 총사퇴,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자유통일당이 이번 선거에서 비례대표 한석도 얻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유통일당이 돌풍이 불었고, 자, 그래서 지지율이 6%까지 갔었는데 한 명도 국회에 입성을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은 지금 고질병에 걸려있다. 아쉽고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한덕수 총리도 사퇴했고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사퇴했습니다. 한덕수 후임자로는 김부겸, 김한길 이런 사람들이 거론되고 있고, 국민의힘의 한동훈의 후임은 나경원, 김태호, 안철수 이런 사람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 쇄신을 위해서 국무총리도 교체하고 비서실장을 포함해서 지금 대통령실의 참모 전체를 교체할 것이다 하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한덕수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대통령실의 수석 이상 모두 다 사의를 표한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그 후임에 누가 나설까? 자, 이 국무총리는 지금 김부겸 전 총리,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공동선대위원장을 했던 김부겸 전 총리가 거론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서실장에는 김한길과 이동관 전 방통위원장 등이 거론되고 있다는데, 자, 여기에 기사가 나오자 오늘 중앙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했는데 부정적인 여론이 대부분이다, 이란 이야기. 자, 이 김부겸은 더불어민주당의 핵심 인물입니다. 자, 이재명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노력한 사람입니다. 자, 이자가 국무총리로 온다고 하는 것 자체부터가 이게 윤석열 정부의 정체성과 관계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물론 지금 이거는 거론되고 있는 수준이지 발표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안을 놓고 지금 뭔가 애드벌룬을 띄워보는 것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자, 부정적인 의견이 많다 하는 겁니다. 자, 김부겸이 오거나 또 이 김한길이 올 경우에 여러 가지 지금 앞으로 이재명과 조국 같은 이런 사법 처리를 해야 되는데 제대로 할 수 있을까 하는 이야기가 대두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지금 자유보수 우파 진영에서는 이번에 이 22대 선거에서 지역에는 국민의힘, 그러니까 2번을 찍고 비례대표는 8번, 그러니까 자유통일당 찍어야 했었는데, 그런데 이 비례대표에 자유통일당에서 한 명도 국회에 입성을 못했습니다. 한동훈이 지금 비례위원장 사퇴하고 대권 도전 준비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경률이 사퇴를 하지 않고 있는 그 이유도 그런 데 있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이준석이 배지를 달았으니 지금 기고만장하지 않을까. 이준석이 홍준표를 총리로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준석 입에서 홍준표를 총리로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을 겪으면서 대한민국에는 그야말로 정치를 할 사람들은 정치를 하지 않고 정치를 해서는 안 될 사람들이 정치판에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정치를 하고자 한다. 이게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지금 지탄받고 있는 사람, 또 지탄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정치판에 들어와 가지고 대한민국을 더욱더 어지럽게 만들고 그들이 국민들의 운명을 결정하는 정책을 또는 이 법을 만든다고 하니까 정말 이 나라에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지금 감옥에 가야 할 사람들이 줄줄이 배지를 달고, 그래서 지금 윤석열 정부를 심판을 하겠다, 윤석열 정부를 심판을 하겠다고 압박하고 끌어내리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감옥에 들어갈 정도도 너무나 파렴치한 범죄 혐의가 많아서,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 되고 지도자가 되면은 대한민국은 이미 그 자체가 무너지고 있고 빠른 속도로 대한민국이 파괴되고 있고 붕괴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우선 이 조국 신당만 보더라도 조국 신당은, 조국당은 전부 다 비례대표입니다. 자, 조국부터가 비례대표로 들어가선 안 될 사람이고, 자, 그러니까 이 조국은 지금 1심에서 2심에서 모두 징역 2년 유죄를 선고받은 사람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뻔뻔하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심판해야 된다, 한동훈 특검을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사람이 조국입니다. 자, 이 조국의 정당에 1번인 사람이 누구냐? 박은정이라고, 거기도 보면은 친문검사였고, 그래서 지금 검찰 내에서 불법한 행동으로 인해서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나와가지고 지금 출마를 했습니다. 당당히 1번으로 당선이 됐습니다. 남편이 다단계 피해자들을 봐주고 피해자들에게 변호를 썼던, 그래서 20여억 원을 받았다. 정말 충격적입니다. 과거에 자기가 여기 가상화폐 관련해서 그 범죄 피해자들을 지금은 본인이 직접 거기에 그 사람들의 의뢰인이 돼가지고 그 사건을 변호를 맡았다 하니까 더더욱 더 충격적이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사람이 배지를 달고, 자, 그 신장식이라고 하는 사람, 신장식이라고 하는 가짜 뉴스를 만들고 온갖 조작, 왜곡 보도를 했다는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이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데, 거기도 보면 버젓이 배지를 달았습니다. 신장식이 이 사람도. 자, 그러니까 본인이 과거에 자, 온갖 이 뭐 정의당, 노동당 뭐 이렇게 해서 온갖 정치판에 나돌면서 출마를 해봐도 배지를 달 수 없었는데 가짜 뉴스를 통해 가지고 이름을 알리고 윤석열 정부를 공격하고 이러다 보니까 금방 배지를 다는 방법. 자, 이 신장식보다 더 쉽게 배지를 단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가수 리아라는 사람. 자, 이름은 김재원이라고 하는데 원래 49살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사람이 지난번에 주목받은 것은 후쿠시마 오염 처리수 관련해서 지금 일본 후쿠시마 인근 바닷가에 가가지고, 자, 잠수복을 입고 바닷물에 들어가가지고, 자, 바닷물을 떠와가지고 현재 한국에 있는 일본 대사관에 갖다 주려고 하다가 경찰에 제지를 받았습니다. 그 생쇼를 하는 것. 자, 누가 봐도 쇼인데 여기에 지금 비례대표 7번을 줘가지고 당당하게 지금 배지를 달았습니다. 자, 지금 대한민국의 가수가 배지를 단 것은 처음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 이 여성이 과거에는 박근혜 정부 때 그때 당시에 2012년도 박근혜 만세를 외치면서 활동을 했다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박근혜 만세! 이렇게, 그러니까 이 사람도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2012년도니까 지금으로부터 그러니까 12년 전입니다. 자, 12년 전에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또 한 사람 더 있지요. 이언주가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보수 여전사라고 했다가 다시 좌파의 여전사라 했다가, 자, 그러니까 배지를 주고 자리를 준다면 온갖 곳에 다 가는 이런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을 한다고 하니까 앞으로 이 사람들이 무슨 법을 만들며 이 사람들이 어떤 활동을 할까, 어떤 또 쇼를 할까, 정말 기가 차다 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연간 연봉이 1억 5,500. 자, 그러니까 국회의원 한 사람이 전반적으로 쓰는 돈이 8억이 넘는다고 하니까 지금 고스란히 우리 세금 받아가지고 이 사람들의 활동비로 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말 조국당뿐만 아니라 지금 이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반드시 둬야 하느냐. 자, 비례대표 이게 그대로 해야 되느냐. 비례대표, 그러니까 비례대표라고 하는 것이 여기 지금 조국당만 하더라도 그야말로 범죄자들이 도망가고 있는 곳이 아닐까. 자, 아까 박은정, 신장식, 자, 김준형이라고 하는 자, 자, 이 사람도 한동대 대학 교수를 했다고 하는데 과거에 문재인 때 국립외교원장을 했다고 하는데, 자, 반미 또는 한미 관계를 비판하고 그랬던 사람입니다. 한미 관계는 미국에 의해서 우리가 가스라이팅 당했다 이렇게 주장했던 인물인데, 자, 이자는 부인을 포함해서 자기 자녀 모두 다 미국 국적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자, 미국 국적을 갖고 있으면서, 자, 한미 동맹을 비판하는 자다. 비판하는 자다. 자, 그러니 여기 들어있는 사람들 대부분 다 이런 사람들이다 하는 걸 보면은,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차규근 뭐 이런 사람도 이규원 검사, 저 모두가 지탄을 받고 재판을 받고 있는 그런 검사들이 여기 도망 오듯이 도망 왔다. 그래서 배지를 단다. 이러면 자, 이들이 무슨 대한민국의 국민을 대표할 수 있나 하는 겁니다. 자, 더더욱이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건과 관련해서 리아, 이 사람은 옛날에는 눈물이라는 노래가 유행했다고 합니다. 유행. 자, 그래서 지난 대선 때에는 이재명을 지지하는데 앞장섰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과거의 행적과 관련해서 게시물이 다시 올라와 있는데, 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박근혜 정부 시절 때 그때 박근혜 대통령 만세를 부르고 있는 모습들이 사진으로 쭉 나와 있습니다. 그 당시에 2013년 연예인으로 구성된 새누리당 누리스타 봉사단에 참여했는데 그 당시에 리아라고 하는 김재원 씨는 서울 영등포 당산동의 그랜드 컨벤션 센터에서 누리스타 봉사단 발대식에 참석해서 봉사단 대표 선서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박근혜를 지지한다 선서까지 해놔놓고 지금 정반대에 있는 이재명을 지지하고 조국까지 와가지고 드디어 배지를 달았다 하니까, 자, 이 배지를 주는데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이렇게 해서 이제는 가수까지 배지를 달았다. 가수가 배지를 단 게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나쁘다는 게 아니라 지금 정말 이 사람이 정통성, 자기의 이념 정체성이 있는 사람일까?
그리고 정책이 있는 사람일까? 정책이 있을까? 그저 바닷물을 퍼와가지고, 자, 이게 후쿠시마 오염 처리수인데, 자, 이 물 먹으면 되나? 한번 먹어봐라, 일본 사람들. 이렇게 쇼를 벌이고 있는, 자, 그러니까 후쿠시마 오염 처리수와 관련해서 IAEA 사무총장을 비롯해서 국제기관에서 문제 없다고 했는데 그냥 일본까지 가가지고 이렇게 쇼를 하니까 그 쇼에 들어있는 그 퍼포먼스, 거기에 대가로 배지를 준 건가? 자, 정말 기가 차는 겁니다. 조국당은 기준도 없고 원칙도 없고, 그러니까 조국부터 곧 감옥에 가게 생겼는데, 자, 그러니 너도 나도 지금 출마를 하고 송영길도 출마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김재원 리아라고 하는 사람은 2012년 12월 20일 날 대선을 앞두고 박근혜 새누리당 대선 후보 지지 유세에 참여해서 박근혜 만세 이렇게 외쳤습니다. 박근혜 만세. 그 당시 영상을 보면은 사회자가 박근혜 만세, 박근혜 후보 만세, 새누리당 만세 외치자 뒤쪽에 있던 김재원 이 리아가 함께 이렇게 만세를 외쳤습니다. 김재원도 함께 만세를 외쳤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김재원 나가라! 김재원 조국당 망친다. 자, 과거 행적에 해명하라. 온갖 말이 나돌고 있지만 그러나 이건 잠깐 지나가면 된다는 겁니다. 이재명 쪽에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김준혁, 양문석 그렇게 온 국민들에게 분노를 불러일으키는, 자, 뭐 이대성들이 성상납했다. 박정희 대통령이 위안부와 성관계를 했다. 온갖 것 안동 유림들까지, 자, 퇴계 이황 선생도 뭐가 이렇게 성의 지존이다 이런 말을 했던 육군사관학교 사관생도들을 모욕하는 이런 발언을 해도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고 있다. 이게 대한민국 정치입니다. 그러니 지금 난장판이 돼버렸다. 여의도가 정치가 아니라, 여의도가 정치가 아니라 난장판. 그러니까 이 여의도를 심판해야 되는 것이 오늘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할 일이다. 자, 할 것이고, 그래서 여기 지금 범법자가 많이 들어갔는데 앞으로 검찰들이 철저하게 수사를 해서 이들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는 걸 알고 수사를 해서 범법자들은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르도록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